안녕하세요. 유초등부 친구들. 슬기로운 방학생활 잘 보내고 있나요? 오늘은 지혜의 열매 여섯 번째인 선한 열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해요. 선한 열매는 긍휼과 비슷한 의미로 보다 더 직접적이고 현실적인 도움으로 선한 움직임을 말해요. 주변 이웃이나 가족, 친구들이 어려움에 처했을 때 도와주는 것을 말해요. 적용 말씀은 하나님이 능히 모든 은혜를 너희에게 넘치게 하시나니 이는 너희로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게 하려 하심이라. 고린도 후서 구 장 팔 절 말씀. 선한 열매에 대해서 어떻게 실천할 수 있는지 알아보도록 해요. 자, 이제 하루 세 가지 이상 지혜의 열매인 선한 열매를 실천해 보도록 해요. 도움이 필요한 친구나 가족, 주변 이웃들에게 사소하지만 작은 것부터 실천해 보도록 해요. 이틀간 실천해보고 일기를 쓴 후 선생님이나 부모님과 나누며 교제해 보도록 해요.